오, 인기가 이렇게 많아. 이렇게 생겼네. 짠. 배추 샐러드네. 애슐리 딸기축제. 어, 감사합니다. 딱만 좀 찍고. 이렇게 생겼지롱. 나 이거 먹고 싶어. 네, 시바견 스타일. <laughs> 탄수화물. 자, 이거는 서울 누나 스타일. 어우, 예쁘게 벗네.
감사합니다.
이건 내 스타일. <laughs> 휴식이 거울 쓰다가 이런 걸로 샀는데. 이거 예쁘대, 언니야.
반사.
누가 들어오셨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 참 잘 먹어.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여러분. 시바견의 잔소리를 들으러 오셨나요?
이박연.
<laughs> 시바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애슐리에서 딸기 뷔페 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딸기 뷔페 먹으러 왔어요. 다들 곧 점심시간이시겠네요.
다들 점심 뭐 드시고 계시나요? 음, 갑자기 이십 명 됐어요. 어서 오세요.
오, 어머, 스무 명이나 됐어. <laughs> 이거 봐.
얼음, 얼음.
얼음만 있는 거야?
그럴까요?
차에. 헉, 좋아요 두 개야.
음, 고, 고마워요.
누구야? 누가 좋아요 누른 거야?
설마 대식이 아니에요, 대식이?
어? 대식이야? 여기 전복죽도 있어요.
우리 구지성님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어. 오, 새로운 접시가 왔어요, 여러분. 우리 흰자 반숙이 누나의 초밥. 이렇게 어, 아티스트처럼 예쁘게 퍼주셨어요. 맛있게 생겼죠?
맞아요.
이거는 제가 막 푼 거예요, 제 스타일로.
어서 오세요. 내 자리도 예약돼 있죠?
어머, 한 자리 비는데.
아유, 한 자리 비는데 오실래요? 네, 꽃나무님이라고.
아, 꽃나무님이라고 부르면 되네요? 되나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분들이시네.
우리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 명의 목소리가 등장하고 있어.
맞아요.
자, 각자
너무
맞아요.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바견이에요. <laughs> 시바견.
저는 서울 누나 림대식이에요.
제가 강아지 꽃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들 반가워요. 신 개 같은 인성을 <laughs> 보유한 자입니다.
아마존 다람쥐님도 나도 다섯 댕댕이 키워요. 뽀메 네 마리 키우시고 진도맥스 한 마리 키우신대요.
오, 네?
네, 잠깐 쉬는 타임입니다.
예쁘게 펐네.
아니,
짜자자잔 짜잔.
예쁜 센스쟁이.
오! 제가 먹으면 되나요?
네, 채워져가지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해요.
반숙이 언니가 선생님 먹으라고, 어, 어디지?
센스쟁이.
어느 나라에서는,
저희 거예요, 제 거.
대만.
아, 대만에는
대만.
짠.
또와탕이랑 이렇게 꽈배기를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는데요. 자, 우리, 어, 자, 시바견의 디저트가 왔습니다.
짠, 내 거, 내 거. 디저트.
완전 풍부하다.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어.
홍보하죠. 이렇게 먹고 싶었습니다. 아, 렘이다.
찰랑찰랑. 이거 선생님이 먹고 싶었던 거야.
렘이다. 렘이다.
아주
맛도 좋은 뱀이다.
렘이다.
이놈의 시바견을 사다다가. 이게 그거네, 또와 푸딩이네. 그 또와네?
음.
또와가 대만 말로 두부야?
또가 아마 콩 이런 거 이런 거 같은데 이게 또와는 또와는 그 아까 그
어.
음.
푸딩이었고 얘는 그 또야였나?
어.
아무튼 무슨 탕이었던 것 같은데?
이경주 아저씨가 중식당에서 콩국에 이렇게 꽈배기 찍어 먹는다고 막.
음?
자, 우리 반숙이 언니의 아름다운 디시 아리스트 스타일의 디시입니다. 자, 메뉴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당근 무슨 그릴?
그릴드 당근, grilled carrot.
이건 이건 프라이드 치킨?
아, 탕수육인 줄 알았어요.
이거 훈제 오리인데 옆에 이거 무슨 이거 가지인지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거는 그 애, 애, 애슐리에 있는 그 타, 타코 그거.
단호박. 예. 아, 애슐리 타코.
네.
어, 또띠아에 싸먹는 타코입니다, 여러분. 오, 예쁘게 덮어주셨어요.
음, 그죠?
이거 맛있네요.
약간 오징어 모양으로 하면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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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징어 모양이었네, 방금. <laughs> 서울누나 스타일, 어, 얼음,
뭐야? 새우 어디서 났어?
여기에 샐러드 랩이라고 있어요.
어? 아, 샐러드래?
근데 맛있어요.
새우만 먹을 수 있어요?
새우만 있어서
새우가 있어.
아, 이거 뭔데?
아, 그래요?
새우하고 크림치즈.
네.
영상 끝.